나는 퇴근 후 늘 자전거를 타고 집에 가곤 했다. 그날은 집으로 가던 도중 갑자기 배가 고팠다. 근처 분식점 가서 라면이나 먹고 갈까? 모르는 동네지만 휴대폰으로 분식점을 찾기 시작했다. 생각보다 늦게까지 하는 분식점은 없었고 그중 영업시간이 제일 길어 보이는 분식점에 전화했다. 몇 번의 벨이 울리고 나서야 누군가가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혹시 지금 영업하시나요? 수화기 너머로는 조금 허스키한 아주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
영업 중이에요.
영업 중이라는 짧은 답변과 함께 통화는 끝났고 나는 자전거를 타고 분식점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목적지에 도착했지만 분식점 간판은 보이지 않았다. 살짝 의문이 들었지만 나는 자전거를 세우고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그러나 위치가 찍힌 목적지는 유령 건물 마냥 아무것도 없었다. 뭐야? 내가 잘못 온 건가? 어, 여기가 맞는데? 나는 다시 분식점으로 전화를 걸었다. 아주머니, 혹시 여기 위치가 맞나요? 도착했는데 아무 간판이 없어서요. 수화기 너머로는 몇 초간 정적이 흘렀다. 몇 번을 다시 불렀지만 아무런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고 나는 짜증이 나 전화를 끊어버리려던 찰나 수화기 너머로는 갑자기 작게 목소리가 들려왔다.
진짜 왔네?